어, 역시 지역신문의 위력이 아주 대단하다라고 느껴지는 게 어, 외부에서 오신 분들보다도 아마 국회의원들 숫자가 거의 버금갈 정도로 아주 국회의원들이 총출동하다시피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역시 지역신문 위력이 대단하다 생각합니다. 우리 속된 말로 저 밥보다 고추장이 많다라고 하는 <laughs> 이야기가 있는데 오늘 의원님들이 총출동하셨고 또 문체부의 어, 나종민 차관님도 이렇게 참석을 하셔서 어, 많은 그 관심, 그 열기가 높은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아주 대표적으로 어, 여러 우리 국회의원님들 가운데 지방 분권을 어, 어, 지지하고 또 그런 방향으로 노력들을 많이 합니다만은 어, 저, 제가 아주 대표적인 분권론자입니다. 제가 그 선거용 책을 여러 권 출판한 적도 있는데 그 중에서 기억이 나는 책이 지방이 나라다, 이런 책을 제가 표, 어, 제목으로 달아서 책을 출판할 정도로 아주 적극적인 어, 지방 분권론자입니다. 그 이유는 이제 우리나라 이 현재 상황이 어, 지방분권을 촉진하는 길만이 어, 나라의 효율을 높일 수 있고 또 국가의 경쟁력을 제고시킬 수 있는 일이기 때문이다. 이런 생각 때문에 그 지방분권에 대해서는 항상 어, 찬성하는 입장이고 또 협력하는 그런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그런데 이 지방분권이 제대로 되기 위해서는 이제 물론 정치 행정적인 그런 노력들이 이제 바탕에 깔려가야 하겠지만은 그 두 가지가 저는 중요한 요소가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어, 첫째는 그 학교 교육이 그 지역에서 활성화되어야 어, 지방분권이 어, 촉진이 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, 어, 또 하나는 지역 언론이, 언론이 살아나야만이 또 지방분권이 어, 촉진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런 의미에서 이 지역신문이 현재 처해 있는 상황은 어, 매우 어렵습니다. 어, 지역신문 발전 기금도 지금 고갈되어가는 그런 상황이고, 또 지역에서는 또 이 언론 자율화 결과로서도 그렇지만은 또 지역 언론들이 굉장히 수가 수적으로 또 난립이 되어 있어가지고 그 지역에서 지역 신문사를 경영하는데 많은 어려움을 어, 겪고 있기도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 지역신문 발전과 정부지원제도 개선 방안을 이렇게 논의하는 이런 세미나 갖게 된 것은 어, 그러한 현실적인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해서 지역신문을 발전시킬 것인가, 또 지역신문의 발전의 결과로 어, 지역의 발전, 지방분권의 촉진을 어떻게 이루어갈 것인가, 아마 여기에 대한 어, 심도 있는 논의가 있을 것으로 어, 기대가 됩니다.
어, 오늘 그 토론 세미나 결과는 이 자리에 지금 우리 교문위원님들만 해도 거의 각 당의 간사 의원님들이 다 함께할 정도로 어, 많이 참석을 하셨고 또 다른 상임위에 계시는 의원님들도 많이 참석을 하셨습니다만은 저희 교문위에서부터 어, 열심히 챙기고 또 뒷받침을 해나가면서 전체 국회의원님들의 그런 협력이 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, 노력을 하겠습니다. 어, 한 가지만 좀 부탁 말씀드리고 어, 내려가겠습니다. 저희들도 우리 지역신문 발전을 위해서 어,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, 저는 지금부터 한 내년까지의 우리 국가적인 최대 과제는 어, 선거제도의 개혁, 또 그에 따른 지방 분권을 포함한 분권형 개헌, 이것이 아주 우리 국가 사회의 어떤 발전을 위해서는 굉장히 근본적이고 중요한 과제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우리 각 지역 언론에서 그 지역에 있는 주민들과 함께 호흡하고 공감대를 만들어 나가면서 올바른 방향으로 선거제도 개혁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, 또 모처럼 이루어지는 개헌이 분권형 개헌으로 제대로 갈 수 있도록 지역 여론을 형성하고 또 이렇게 자리 잡아갈 수 있도록 지역 언론에서 적극적인 역할을 해주신다면은 아마 이것은 국가 발전에도 엄청난 기여를 하는 일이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부디 당부컨대 오늘부터 내년도 지방선거에서 개헌이 확정 이루어질 때까지 각 지역 언론에서 좀 체계적이고 조직적으로 선거제도 개혁 방향을 도출해 주시고 또 지방 분권 개헌, 또 분권형 개헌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역 언론의 역할을 충분히 좀 해주실 것을 부탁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거듭 오늘 이 뜻깊은 세미나 열리게 된 거 축하드리고요. 어, 오늘 토론회를 통해서 정말 발전 방안이 모색되고 정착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 감사합니다.